먹기 아까울 정도로 예쁜 음식을 판매하는 미쉐린 맛집 두 곳 소개해드릴게요. 미쉐린 가이드 오 년 연속 그린스타, 팔 년 연속 밥구루망에 선정된 꽃밥의 피다입니다. 이 식당은 관광하기에 좋은 인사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이버 평점 사 점 사오, 리뷰가 사천백 건 이상 등록되어 있어요. 예약은 전화 예약이나 캐치테이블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인 비건 풀코스는 일 인 오만 구천 원이었고요. 보자기 비빔밥 세트는 점심 한정으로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사이드로 주문한 우럭찜은 냄새도 안 나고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음식이 나오자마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예쁜 보자기 비빔밥이 나왔고요. 직원분께서 먹기 좋게 손질을 해주셨어요. 이 식당은 친환경 농법 식재료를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고 있는 유기농 건강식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비건 메뉴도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주문한 음식들은 모두 자극적이지 않고 굉장히 순한 맛이고요. 좋은 재료들을 사용하고 본연의 맛을 살린 음식 방법이 굉장히 좋았어요. 눈과 입이 모두 즐거우면서 몸까지 건강해지는 아주 건강한 식사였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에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해목입니다. 본점은 해운대에 있고요. 요즘 핫한 서촌에 분점을 오픈했습니다. 경복궁역에서 도보 이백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어요. 현재는 전화 예약만 가능했고요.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네이버 리뷰는 백 건 정도 등록되어 있었어요. 이 식당은 나고야식 히츠마부시 전문점이고요. 일본에 온 듯한 이국적인 인테리어와 넓은 테이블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인 히츠마부시는 일 인당 사만 원이었고요. 그윽한 훈연의 풍미와 감칠맛 나는 소스의 조화가 아주 좋았던 우나기였습니다. 저는 평소에 장어를 즐겨 먹는 편은 아닌데 냄새도 안 나고 소스의 향이 너무 좋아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직원분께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주셨는데요. 덮밥을 사 등분해서 첫 번째는 그냥 본연의 맛을 즐겨보시고요. 두 번째는 제공되는 소스를 곁들여서 비벼서 먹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같이 제공해주신 야채와 소스 그리고 따뜻한 온육수를 넣어서 먹는 방법이었는데요. 생선을 물에 마는 게 과연 맛있을까 하는 걱정과 함께 먹어봤는데 세 가지 방법 중에 이게 가장 맛있었습니다.
추가로 시킨 메뉴는 참치, 연어, 네기토로가 함께 들어간 메뉴고요. 일 인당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솔직히 저는 메인 요리인 장어보다 이 메뉴가 훨씬 맛있었는데요. 숙성되어 있는 참치와 신선한 연어가 입에 들어가는 순간 정말 사르르 녹아내리는 것 같았어요. 나온 세 가지 회가 다 모두 너무 맛있고 소스랑도 잘 어울려서 여러분이 방문하신다면 두 가지 메뉴를 모두 시켜서 함께 드셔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영상 속의 장소 정보들은 설명란에 자세히 정리해 드렸고요. 더 많은 맛집과 여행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꾹꾹!